떠나요 둘이서.
떠나요 푸른 바다로.
올여름 떠나고 싶은 분들 모두 주목!
여름 바캉스 특집으로 꾸며지는 유쾌한 날씨 생활 토크쇼 캐스터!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프닝을 우리가 잠깐 여름 바캉스 노래로 출발했잖아요.
네.
네.
노래만 들어도 어디 떠나고 싶어요.
어, 흥분되고 설레고.
그쵸.
아.
그런데 어디 요즘 휴가 계획 좀 세우셨어요? 어디
네.
저는 올해 입사하고 첫 휴가 갑니다.
여름 휴가 계획? 와.
드디어.
아니, 아니, 막내가 어디 또 놀러 갈 생각이나 하고 말이야.
아니, 근데 끝까지 들으셔야 돼.
아니, 뭐 벌써 가요, 휴가를.
주말 이용해서 살짝. 네, 안 가면 또 심심하니까.
아,
주말에.
네, 저희가 이전에 그 여가할 때 양양 소개해드렸잖아요.
어디 가기로 했어요? 응.
아.
서핑하러 갑니다.
오.
네.
아, 저희 날씨 중계차 연결할게요.
아, 그때는 좀, 네, 그때만큼은.
날씨 좀 전해주세요. <laughs> 네, 그런데 사실 저희처럼 날씨를 전하는 입장에서는 여름 휴가철에 휴가 떠나기가 쉽지가
네.
음, 맞아요.
않아요.
어렵죠.
그렇죠.
음.
그런데 요즘에 좀 조용한 것 같지 않아요? 휴가철 맞나요?
네, 맞아요.
조용해요. 진짜 조용한 게 실제로 국토교통부에서 조사를 해봤대요.
음, 음. 네.
구천백 세대를 대상으로 올여름 휴가를 갈 것이냐. 근데 무려 오십사 점 일 퍼센트가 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음.
어, 진짜 반 이상이요?
했대요.
어.
네, 반 이상이. 그래서 어, 왜 안 가냐 했더니 이유가 일 위가 돈 때문에. 너무
어,
아이고.
경제적인 부담이 크기 때문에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요즘 경기가 정말 어렵긴 어려운가 봐요.
네.
제 주변에 봐도 올여름 휴가는 그냥 멀리 안 떠나고 집에서 좀 푹 쉬겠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게다가 또 경기 침체에다가 메르스 여파까지 겹치면서 올여름에는 국내에서 좀 휴가를 보내자 이런 캠페인도 좀 벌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네요. 어, 봤어요. 네.
그렇죠?
네.
국내에서 좀 시간 보낼 만한 좋은 곳 없을까요? 음.
네, 안 그래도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이 휴가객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칠, 팔월 이렇게 두 달 동안 이 한국관광 백선으로 꼽힌 곳 인근 관광지 입장료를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주는 정말
오십 퍼센트나요?
와, 오십 퍼센트.
많죠. 몇 군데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수원화성,
네.
네.
올여름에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네, 그리고 저희가 중계 정말 많이 갔던 곳이에요.
아. 어디예요?
어디죠?
네, 국제 정원 박람회 걸렸던 순천. 네,
순천.
순천만.
그렇죠. 거기 자연생태공원은 이제 반값으로 입장을 할 수가 있다고
와.
거기 진짜
합니다.
맞아요.
어,
좋아요.
저희가 중계 가서 고생을 한 곳이긴
정말.
네, 네, 네.
하지만 정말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아름답고.
네.
규모도 크고.
또 있어요. 그리고 안동 하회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예요?
어.
어린이들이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고 또 경북 경주의 동궁과 월지는 삼십 퍼센트가 할인이 됩니다.
어. 어.
네, 그런데 이 외에도 뭐 교통수단이라던가 숙박 그리고 더 많은 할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서머 점 비짓코리아 점 오알 점 케이알.
음.
아이고, 잘 외웠다.
네, 영어인데.
잘했네. 우쭈쭈 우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곳에 들어가시면 더 이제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아니, 근데 휴가 갈 때 이렇게 할인율이 뭐 오십 퍼센트까지 되면 이거는 휴가계 아울렛 아닙니까?
어. 그렇죠.
어.
그렇네요. 게다가 지금 소개해 주신 몇 군데만 봐도 아이들과 가기에 교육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곳들이에요.
음.
음, 맞아.
맞아요.
방학 맞은 아이들 데리고 함께 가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여태껏 가봤던 국내 휴가지 중에 여기는 정말 좋다.
네. 음. 아.
꼭 한번 다시 가보고 싶다 이런 곳 혹시 있을까요?
음.
저는 진짜 들어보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많이 가보지 못해서 솔직히 아유, 그렇지도 않아요.
어. 너무 해외만 다녀서. <laughs>
<laughs>
네.
저는 속초 좋아해요. 속, 속초가 먹방 여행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속초. 어. 제가 지난달에 갔다 왔잖아요.
속초하면 닭강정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나요?
어. 닭강정.
닭강정.
제가 네.
저는 진짜 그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시켜 먹기도 하고 닭강정뿐만이
아, 맛있어요.
벌써 입맛 다시는데요?
아니라 <laughs> 호떡이면
<laughs>
씨앗 호떡,
호떡, 그리고 물회, 뭐
여기 지금 다 음식. 와.
물회, 옹심이.
멍게덮밥에 꽃게, 홍게까지 진짜 먹을거리가 아주 많아요.
네, 많습니다.
어, 저는 또 한편으로는 그럴 더울 때 울창한 숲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데 산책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
저는 담양 죽녹원. 그곳이 실제로 효과도 있어요. 음이온 효과도 크고, 그리고 예, 어, 잘 아시네요.
피톤치드. 어.
네.
음?
그리고 그 실외, 그러니까 바깥에보다 기온이 한 사 도에서 칠 도 정도 더 낮기 때문에 좀 시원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고요.
어. 그게 바로 피서죠.
했는데,
사실 우리가 어릴 때는 여름이면 바다 여행이었는데 무조건.
바다죠. 사랑 북적이는 해운대 이런 데 꼭 가야 했어요.
근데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이런 숲이 좋더라고요.
음. 좀 한적하고 조용하고
네.
음.
그늘지고 새소리 물소리 들리는 그런 데가 좋잖아요.
어, 맞아요.
어, 어때요?
저는 아직 바다가 좋은데 어린가 봐요.
아, 아직 철이 들지 않았어요.
좀 더 나이 먹어봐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숨은 명소들도 있는데 또 특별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만한 아주 좋은 그런 물 좋은 휴가지도 있다고요.
네. 어.
음.
어.
네, 케이스타가 선정했습니다. 네, 저희가 추천해드린 두 가지 국내 여행지 중에 먼저 첫 번째는 경남 남해예요.
<laughs> 네. 와.
음.
경남 남해 하면은 그 한류스타 우리 윤사마랑 박신 씨가
그쵸. 네.
윤사마?
결혼을 해서 그 신혼여행지로 남해 쪽 가지 않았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진 보니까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어, 네, 보셨구나.
음.
음.
경남 남해, 그쵸. 최고 리조트로 또 두 분이
어우, 최고급.
음.
신혼여행을 갔다고 해서 최근 주목을 받았던 곳인데,
네. 네.
네.
뭐 자연경관이 예쁜 거는 뭐 두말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그곳에는 남해의 작은 유럽 마을, 그리고 독일 마을이 있습니다.
아, 맞다, 맞다.
음. 네. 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좀 우리나라가 좀 어려울 때 그때 당시에 이제 독일로 광부나 간호사로 좀 파견을 갔던 그 교포들이 다시 지금 고국으로 돌아와서 노년 생활을 좀 즐기고 싶다,
음.
음.
편안하게 지내고 싶다 해서 남해군이 육 년에 걸쳐서 조성된 마을이에요.
어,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곳을 갈 때 영화 국제시장을 보고 가면 참 도움이 된다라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저 국제시장
어.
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저도, 저도, 저도.
네.
눈물을 흘리면서 봤는데 거기에
음, 맞아요.
네, 네, 네.
파독 관련 얘기들도 있고 특히
맞아요.
음.
우리 부모님들 세대가 딱 공감할 만한 그런 얘기니까
그렇죠.
음.
모시고 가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그렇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곳에는 남해 파독 전시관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족들이 이렇게 다 같이 가면 역사 공부도 할 수 있고요.
아.
어.
음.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뭐 비행기 타고 굳이 독일까지 갈 필요 없이 남해에서 <laughs> Guten Tag 이렇게 하면서 아침 맞이할 수
음.
왜요?
있겠네요.
Guten Tag 아닙니다. Guten Tag.
아, 그렇게 발음해요?
오, 나 제이외국어 독어했는데?
나 몰랐네.
어, 어디, 어디 학교시죠?
그, 아.
<laughs> 그렇군요.
네.
근데 또 다른 마을도 있다고요?
음, 맞습니다. 이 독일 마을 옆에 소박하게 또 미국 마을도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는 이 모국에서 또 노후를 보내고 싶어하는 재미교포들을 위해서 미국식 전통 양식으로 한 스물두 채 정도가 이 지어져 있거든요.
아.
근데 이 미국 하면 떠오르는 것 뭐가 있을까요?
자유의 여신상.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요?
영어.
금문교.
<laughs>
<laughs> 뭐 자유의 여신상, <laughs> 그만.
햄버거.
네, 자유의 여신상, 뭐 독수리상, 그리고 미국식 도로 표지판도 이곳에 있어서 사진을 찍으면 마치 미국에 가지 않아도 미국에 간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음.
어우.
예쁘고 소박하게 만들어져 있다.
어, 나 미국 좋아하는데.
어, 나 허세 좀 있는데. <laughs> 거기 가서 미국 갔다고 하면 되겠다.
우리 같이 가자.
괜찮네요.
어.
그래서 이번에 좀 휴가지로 저는 남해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아니,
그러네요.
음.
진짜 굳이 우리 그 휴가를 못 간 일 위가, 이유 일 위가 경제적인 거잖아요.
음. 경제적인 문제였잖아요.
근데
음.
음.
굳이 외국 나갈 필요 없이 남해 가서 독일 정치와 미국 정치를
진짜?
아니, 그리고
음. 두
느낄 수가 있을
미국,
나라를?
것 같아요.
미국과 독일 가려면 뭐 돈도 돈이지만 비행 시간을 다 잡아먹는단 말이에요.
네, 시간도 맞아, 맞아.
맞아. 느낄 수 있겠네요.
아니, 굳이 우리말 쓰면서 외국말 하면서 막
<laughs> 그렇죠.
맞아. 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릴 곳도 있는데요.
네.
이 바로 예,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슬로시티로 선정된 곳이에요.
어딘가요?
슬로시티?
들어보셨을지, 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증도라고.
증도?
증도.
증도?
네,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봤어요.
증도가 어디 있어요?
이게 바로 전남 신안에 있어요.
어.
좀 생소하기는 한데 이곳이 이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국내 관광지 백선에서
음.
음.
이천십이 년과 십오 년도에 이 위로 무려 그러니까 두 번이나 네, 선정이 됐거든요.
어.
근데 이곳에 가면은 국내 단일 염전 중에서 가장 큰 태평염전이 있고요.
아. 음.
그리고 백사장 길이가 무려 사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해요.
오, 사 킬로미터?
사백 미터도 아니고
네, 그죠. 사백 미터가 아니라 사 킬로미터죠.
야.
킬로미터.
네, 그리고 여기에는 바로 우전 해수욕장이 있는데 또 여기에 갯벌도 있어요. 근데 이 갯벌에는 짱뚱어가 굉장히 많아서 짱,
짱뚱어.
짱뚱어.
네, 그래서 짱뚱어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를 이렇게 물이 싹 들어올 때 건너면 바로 바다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네.
와, 로망 있다.
네, 진짜 좀 뭔가 상상이 되지 않아요?
네, 노을 질 때 그 다리 건너면 진짜
와.
그쵸.
야.
환상적일 것 같아요.
정말 저희가 유명 관광지들만 가봤지 사실 이런 숨겨진 곳은 못
맞아요.
맞아요.
음.
가봤잖아요.
뭐.
정말 국내에도 다양하게 보석 같은 휴양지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올여름에는 국내에서 방방곡곡 여행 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네.
네.
네, 이렇게 휴가 얘기만 해도 정말 뭔가 설레고 당장이라도 어디 막 떠나고 싶어지는 마음이 드는데
어, 맞아요.
네.
들떠서 갔다가 비싼 물가에 치이고 또 많은 사람에 치여서 굉장히 기분만 상하고 몸이 지쳐오는 경우가
어,
맞아요. 사람
많아요.
맞아.
구경하는 거잖아요. 막 사람 구경하러.
그렇죠. 우리 관광지 갔다가 좀 혹 꼴불견을 봤다거나 좀 힘든 경험만 하고 온 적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택시를 탔는데 이제 서울에서 왔다고 하니까 좀 더 돌아가는 느낌?
음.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러신 분 있어요. 맞아.
아니,
네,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이런 얘기도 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뭐야.
부산 해운대 가서 택시를 탔을 경우에는 부산 사투리로 얘기하라고.
어, 제가 부산 해운대였어요, 근데.
아, 그래요?
네.
딱 걸리셨네.
아, 그러면 우리 사투리 연습 한 번씩 해봅시다.
어, 그랬나? 저는 뭐 경상도 출신이니까.
아저씨 어디 뭐 해운대 가주세요.
아.
어떻게 해요?
아저씨 해운대 가주세요.
이거 너무 센데? <laughs> 무서운데?
<laughs> 아니, 세게 해야 돼.
껍질 씹은 언니 같은데요?
그래야지 돌아서 안 가죠. 아저씨.
아재요 이렇게 하잖아요. 아재요.
아, 안 그래.
아세요?
오빠야 뭐 이렇게도 하는데 아저씨니까 아저씨 해운대 가주세요.
아.
돌아가지 말고 떡띠 가주이소.
아이씨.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예, 예.
똑띠 가져있어.
떡띠 가주이소. 싸게 싸게 가주이소.
아.
배워볼까요?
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아이씨, 뭐라고요?
야, 너 왜 욕해?
아이씨? <laughs>
아저씨 떡띠 가주이소.
아저씨, 아저씨, 똑띠 가시죠.
안 그래도 이렇게 휴가지 꼴불견이라고 설문조사를 한 게 있어요.
오, 그래요?
네.
오.
네, 그런데 일 위가 공중도덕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막 밤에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이런 사람들, 그리고 또 아무데나 노상방뇨하는 사람들.
어.
아니, 저는 바닷가 놀러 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물놀이 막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옆에서 이러는
네.
어머, 어머, 어머.
사람들
너무 리얼했어, 자기.
아니, 왜 리얼한 게 좀 의심스러운데요?
경험자 같은데.
어, 이렇게 다시 해봐요.
아니, 무슨, 아니, 무슨 소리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재밌다!
아니, 그러면은 물속에 있는 거 자체가 그 원래 또 물에 수온이 계속 있으면 약간
어.
아, 맞아요.
따뜻해지잖아요.
저, 그쵸.
그 수온이 약간 찝찝하게 느껴져요.
뭔가 의심스러워, 그때.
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순위가요. 바로 악덕상인, 그러니까 뭐 바가지 씌우는 악덕상인인 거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아까 우리가 말했던. 네, 그리고 삼 위 같은 경우는 쓰레기 무단 투기에 애완견 배설물을 방치하는 사람들.
어,
아이고.
네, 근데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
애완견.
음.
이해가 돼, 그러니까 휴가지에 애완견을 데리고 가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음.
음.
네.
정말 가까운 곳에서도 배설물 치우지 않으면 정말 짜증나거든요.
그거는 정말
음.
네, 이건 정말 기본이니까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본인데.
아니, 강아지 배설물 안 치우는 분들이 꼭 바닷가 들어가서 <laughs> 이러고 똑같을 거야, 아마도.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수위가 높아지는데요.
또 있어요?
네.
사 위가 이제 좀 진한 스킨십을 하는 커플들.
아니, 요즘 젊은 사람들은 꼭 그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스킨십을
아.
아니, 그렇게 여름
맞아요.
하더라니까요.
휴가 때 특히 가족 단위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이들도 있고 어르신들도 함께 가는데 해변에 이렇게 돗자리 펴놓고 남녀가 이렇게 비키니 입고 이렇게 사각 그 트렁크 수영복 입고 이렇게 누워서 있고 이러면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머, 어머, 어머. 아. 아유, 그냥 또 우리 지안 언니 자세히 보고 그러니까 조심들 하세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네.
저희는 그러지 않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오 위가 또 있는데요. 이건 남자분들은 꼴불견이라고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
뭔데요?
뭐지, 뭐지?
<laughs> 뭐죠? 바로 과도한 노출입니다.
아, 맞아요.
아.
그런데 최근에 그 범죄도 있더라고요.
어.
해변에서 워낙 노출들이 심하니까 몰래카메라를 찍어서 그런 범죄들도
몰카. 아,
어.
기승이라고 하니까 여성분들 조심해야 돼요.
맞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무리 몸매가 좋아도 적당히 가려주는 센스.
음. 네, 가릴게요.
네. <laughs> 말씀해주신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정말 다 꼴불견인데
<laughs>
네.
좀 다들 우리만 휴가 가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쉬러 오는 만큼 서로 좀 배려하고 조심하는 문화가 좀 조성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맞.
네.
그런데 여름철이다 보니까 또 물놀이를 많이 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 그쵸.
주의할 사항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또 뭔가
이번에 진짜 준비하셨어. <laughs> 속을 줄 알았어. 네.
자, 일단은 휴가철 조심해야 할 질병들도 조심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 바닷가에서는 이거 조심!
음, 그렇죠.
해파리 중독.
아,
아니, 저,
조심.
해파리.
뉴스에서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어.
해파리에 쏘이게 되면은 이렇게 근육이 마비되고, 그리고 이제 심장이 많이 이제 뛰고, 어, 그리고 심하면
어, 맞아요.
어.
사망에까지 이른다고 하던데.
사망까지. 그러니까 사실 해파리가 난류어종이기 때문에 수온이 따뜻한 곳에서 많이 자라는 해양
음,
음.
생물인데 최근에 바닷물의 온도가 상승을 하면서 우리나라 앞바다에서도 해파리들이 자주 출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쏘였을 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심하면은 뭐 사망에까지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무섭다. 네.
음.
일단은 응급처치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딱 해파리에 쏘였을 때 여러분들은 처음 행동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쏘였을 때?
당황을 하겠죠?
일단
<laughs>
저는 누구 부를 것 같아요.
어,
구급대원?
그렇기도 한데 일단
어.
음.
세척을 해야 되니까
맞아요.
음.
뭐 물이나
역시 우리 똑순이. 어.
음, 나도 칭찬해줘.
<laughs> 어, 무서워요.
<laughs> 음.
<laughs> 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세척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깨끗한 물 찾느냐고 이제 수돗물 찾으세요.
어.
음.
그럼 절대 안 되고 식염수나 바닷물로 십 분 이상 세척을 해준 다음에 이제
어.
네.
이동을 하는데 이동할 땐 핀셋 같은 걸로 이 촉수, 해파리 촉수를 왜 우리 꿀벌에 쏘였을 때 이렇게 침을 빼듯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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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쵸. 이렇게 카드, 카드 같은 걸로 이렇게 빼잖아요. 음.
이것도 이렇게 뺀 다음에 얼음찜질로 해주셔야 되는 거.
음. 네.
그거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아, 저도 아까
음.
네.
말했듯이 정말 수돗물로 헹궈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생수나
네.
수돗물이 아니라, 예,
이런 거, 그쵸?
어, 어, 어,
그쵸.
깨끗한 물.
어.
근데 바닷물로.
근데 바닷물, 예.
음, 바닷물이나 식염수.
음.
두 번째는요. 내기에 물기.
물기.
<laughs> 외이도염을 이제 조심해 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수영 많이 하다 보면은 막 귀에 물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물기를 잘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자, 물기 제거할 때 뭐 쓰세요?
네. 면봉.
면봉, 면봉.
면봉?
아유, 그냥 똑순이가 아니네, 아직.
<laughs>
<laughs> 뭔데요?
<laughs> 면봉으로 하면은 여기 이제 살이 불어있는 상태에서 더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아.
면봉은 물기가 다 말랐을 때 써주셔야 하고요.
그렇구나.
네.
물기 말리기 위해서 선풍기나 드라이기에 약한, 약한 정도의
음. 어.
바람 이용해서.
바람 세기로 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말려줘야 돼요.
아, 일단 건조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어, 맞아요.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뭔가
음.
치료를, 어.
답답해요. 무작정 쓰려고 하는데 좀 참아야겠군요. 어.
면봉은 젖었을 때 하면 절대 안 돼. 평소 샤워한 뒤에도 면봉 쓰지 마세요.
어.
다 말리고.
어.
그렇구나.
자, 다음 워터파크 갈 때 조심해줘잉.
피부병!
피부병.
음.
음.
사실 우리가 즐거우려고 워터파크 가는데 막 피부 같은 거 뭐 막 나가지고 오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음, 맞아요. 막 오랫동안 고인물에는 막 기생충도 많고 막 세균도 많다고 하잖아요.
음.
어.
맞습니다. 이게 워터파크나 수영장에서 사실 이제 소독을 많이 하는데 소독을 많이 한다고 해도 사라지지 않는 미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심하게 되면은 뭐 염증 같은 거 생기고 아토피염, 뭐 건선 더 심해지고 여드름에 막 지금
아, <gasps> 맞아요.
으.
여러분들 보니까 피부가 그렇게 다 좋은 것 같진 않으니까 <laughs> 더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조명 세게 해주세요.
그 우리 수영장 끝나고 오면 우리 어린 친구들이 뭐 물로 수영하고 왔는데 그냥 말리면 되겠지 이런 친구들 많더라고요.
음. 네.
그럼 절대 안 되고 꼭 수영하신 뒤에는 깨끗한 이제 걸로 물로 샤워를 하신 다음에 피부 보습을 위해서
어.
음.
어, 보습제 충분하게 발라주셔야
음.
어, 맞아요. 놀 때도, 놀 때도 즐겁게 놀지만 끝에 좀 잘 깨끗해지게.
됩니다. 깨끗하게.
그렇죠. 이제 물놀이나 이렇게 피서 갔다 와서 피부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여성분들 그러면 굉장히 속상하잖아요.
어, 많아요.
좀 주의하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물놀이 장소 같은 데는 아이들, 특히 요즘 같은 방학 시즌에는 더 그렇잖아요.
응.
아이들과 많이 함께 가는데 근데 물놀이 갔다가 피서 갔다가 아이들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그렇게 많다고 해요.
아, 꼭 안내방송
어, 네.
맞아요.
하더라고요. 바닷가 같은 데 가면
그렇죠. 근데
어.
누구 어린이.
저는 아이를 가진 입장에서 정말 생각도 하기 싫거든요.
얼마나 끔찍할까.
근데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다 좀 부모님을 잃어버렸던 기억이 있지 않으세요?
저 미아될 뻔한 적 있대요.
그쵸, 그쵸. 다 맞아요.
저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실제로 경찰청에 따르면 그 지난해 실종 아동의 그 휴, 아동은 휴가철인 칠, 팔월에 삼천팔백여 건.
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 실종 아동 건수의 십팔 퍼센트가 이때 일어났고요. 그리고 재작년 이천십삼 년에도 전체 아동 실종 신고의 사십팔 퍼센트가 칠, 팔월에 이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어.
어, 그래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게요.
아.
이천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이 되고 있거든요. 바로 실종 예방 지문사전 등록제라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이의 지문을 등록해놓고, 네, 그리고 뭐 사진, 그리고 보호자의 인적사항 등을 이제 등록을 해놓으면 더 쉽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잖아요.
오,
음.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 작년에 미발견 인원이 오십사 퍼센트나 급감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네, 오십 퍼센트 이상은 그냥 쉽게 찾았다라는
와.
네,
거겠죠.
그렇죠.
그러네요.
네, 이 효과가 있는 건데 이제 안전드림 사이트나 뭐 파출소 이런 가까운 파출소에다가 등록을 하면 된다고 하니까 다들 꼭 등록하고 휴가를 떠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맞아.
맞아요.
조카가 있는 입장으로서
아우, 라이,
맞아요. 네.
걱정돼요. 네,
그러니까
라이.
나이야 지켜줄게.
소액고 <laughs> 소액고 외양간 고친다 이러잖아요.
<laughs>
정말 휴가 갔다가 아이를 잃어버리는 것만큼의 악몽은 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이렇게 등록도 하고 조심해서 사고 없이 좀 안전하게 휴가 모두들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음.
네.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아주 좋은 정보 하나 준비를 했어요.
어. 뭐예요?
뭐죠? 네.
미국, 핀란드 그리고 네덜란드 심리학자들이 연구한 결과를 토대로 자, 이상적인 휴가를 보내는 비결 세 가지 따라단!
네. 오,
궁금하죠?
네.
궁금해요. 완전, 완전.
네, 첫 번째입니다. 장기 휴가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다.
어.
짧게라도 자주 떠나라.
맞는 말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지?
저희가 길게 못 쉬잖아요.
맞아요, 휴가를.
그래서 아 그냥 휴가 다 포기하고 살았는데 한 작년부터 아니야 그래도 짧게라도 가야겠어 해서 속초, 제주도 이런 데 주말 이용해서 갔다 왔거든요.
음. 음, 음. 음.
정말 리프레시 잘 되고요.
네.
갔다 와서 뭔가 어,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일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음.
근데 짧게 갔다 오면 몸이 되게 힘들지 않아요? 전 그래서 잘 못 가는데.
오히려 가서 일정을 빡빡하게 잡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쉬고 먹고 이러다 오는 거죠.
어. 약간 일상에서 벗어난다는 그 느낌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리프레시가 되고 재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휴가만 연구하는 제시카라는 연구원이 있다고 해요.
응. 어, 제시카.
네, 제시카 굉장히 또 연구 잘하시는 그런 분이 계신데,
제시카. 네. <laughs>
잘 아시나 봐요, 제시가.
좋은 분야 연구하시네요.
네, 이분이 이제 연구를 해봤더니 휴가를 떠나면 사람들의 건강과 행복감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해요.
네, 네. 어.
그런데 이게 팔 일이 넘어서면 행복지수가 점점 점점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다시.
어, 진짜요?
그러니까 그 행복지수의 정점이 팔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가 최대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뭐 팔 일 휴가를 내본 적이 없어서.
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우리 같은 경우에 뭐 너무 휴가 길게 못 쓴다고 불평만 할 게 아니라
그렇죠.
맞아요.
짧아도 아주 알차게 보내는 게 더 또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
어. 뭔가 위안이 됩니다.
네.
이 말이.
위안이 되죠.
네.
맞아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입니다.
네.
여행지에 떠나지 않고 집에서 휴가를 보낼 때도 휴가 기간에는 예전에 하지 않던 것을 해라.
음.
좀 이해가 되시죠?
어. 네. 음, 좀.
집에서 이렇게 휴가 보낼 때 있잖아요. 좀 쉬고 싶다 할 때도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하지 말고 예전에 안 해본 것들을
네.
어.
음.
하면서.
근데 요즘 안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쉬는 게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네.
집에서 휴가를 쉬는 걸 일컫는 말이 있어요.
뭐예요?
일단 머무르다 영어로 뭐죠?
Stay.
네.
그렇죠. 그리고 휴가가 영어로 뭐죠?
Vacation.
네. <laughs> 그래서 그거의 합성어로 네, staycation 뭐 이렇게
아,
어.
부른다라고 해요.
그래요?
어.
Staycation.
네, 그런데 정말 여기 집에서 가만히 평소 때와 똑같이 집안일하고 또 그냥 잠만 자고 텔레비전만 보고 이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네.
맞아, 맞아.
좀 조금은 좀 색다른 걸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정말 가까운 서울 도심 안에 있는
음, 음.
음.
다른 뭐 호텔이라도
어, 호텔 좋아해요.
오.
간다던가. <laughs>
아, 돈 들잖아요.
그럼 한강이요?
네.
<laughs>
한강에 텐트? <laughs>
<laughs> 마지막, 자, 세 번째 비결입니다.
네.
마지막 그 휴가와 여행은 반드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를 하라.
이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자면 뭐 몇 박 며칠로 여행을 계획을 했다면 마지막 날 숙소를 가장 좋은 곳으로 잡고 그리고 마지막 날 먹는 음식을 가장 특별하고 맛있는 걸로.
네. 네. 아.
음.
아.
이게 왜냐면 여행이 사실 끝이 좋아야 이어지는 추억이나 남는 추억, 기억들도 굉장히 좋게 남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뭐든지 끝이 좋아야 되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여행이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생각을 해보니
그쵸?
음.
제가 첫날에 가장 좋은 숙소와 <laughs> 일단 맛있는 거 다 먹고 끝날 땐
네.
어.
돈이 없어서 이제 <laughs> 좀 이렇게 먹고 이래서 좀 아쉬움이 남았나 봐요.
아.
그러니까 여행만큼은 용두사미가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음.
그렇네요. 이제 휴가 잘 보내고 마지막 날 싸우면 뭐해요. 그냥 가족들이랑 좋은 얘기 하면서 잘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런데 사실 여행지 가서 싸우는 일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뭐 친구랑 가거나 또 우리는 부부랑, 어?
아.
부부끼리 가서 이럴 때도 마지막 날에는 꼭 반드시 화해하고 돌아와야 그 여행만큼은 좀 좋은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화해하고. 네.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바캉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 우리가 전해드린 정보 참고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 좀 신나고 아주 즐거운 바캉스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독서를 즐기면서 휴가를 보내는 북캉스, 여행 대신 집이나 근거리에서 휴가를 즐기는 staycation, 이런 휴가에 대한 신조어가 많이 다양해졌는데요. 그만큼 자신의 취향대로 휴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는 의미겠죠. 올여름 우리 여러분은 어떤 휴가 즐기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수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유쾌한 날씨 생활 토크쇼 캐스타!
Forever smiling Hawaii. Palm trees with coconuts too.